지금 질문의 내용을 보면은 두 개의 치아를 묶어서 브릿지를 해서 세 개로 만들어 쓰고 계시는데, 앞쪽 치아 한쪽은 이제 그 붙여놓은 접착제가 떨어진 상황으로 보이고 뒤쪽은 아직 붙어있는, 그래서 약간 덜컹거리는 그런 상황으로 판단이 됩니다. 이런 경우에 접착제가 떨어지게 된 원인은 주변에 그 시멘트, 그러니까 접착제가 좀 녹으면서 주변에 음식물이 끼면서 자꾸 녹게 되는 현상이 발견되는 건데요. 안쪽에 치아가 썩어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나머지 하나의 치아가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어떻게든 치료를 하는 게 가장 바람직한 상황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. 한쪽이 잘 붙어 있다면은 그냥 인위적으로 뗐을 때 안 떨어질 확률이 좀 더 높을 걸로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브릿지를 계속 쓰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. 나머지 한쪽 치아를 좀 갈아서 전체적으로 브릿지를 제거한 다음에 썩어 있을 가능성이 높은 치아들부터 검사를 해서 치료를 잘 해서 다시 브릿지를 하시던지, 아니면은 두 개의 치아를 따로따로 씌우고 가운데 부분을 임플란트를 하시던지 하는 방법이 더 좋을 걸로 생각됩니다.